요거 자신 있다 하시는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자, 영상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아, 여성분 두 분 갑시다. 자, 준비되셨죠? 영상 주세요. 잘한 것 같다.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아, 이 정도. 자, 두 번째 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분 어디 계십니까? 네, 마스크 쓰고 계신 우리, 예, 모자 쓰고 계신 분, 예, 정면으로. 오, 벌써 느낌 있어. 벌써 느낌 있어. 오, 잘해. 박수. 자, 자. 야! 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예, 그만, 그만. 예, 그만. 예. 자, 세 번째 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아, 일어서 계시네. 어린이랑 같이. 몸을 조금만 돌려서 카메라 한번 보시겠어요? 정면 한번 보시겠어요? 정면. 어떻게? 뭐, 이 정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딱 한 분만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딱 한 분만 더. 아, 회색. 예, 후드 티셔츠 입은 여성분. 예. 정면 그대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신은 있었는데. 네, 고맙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분들께 저희가 딜카에서 딜카 쿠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2세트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코트로.